그래서 흰구름 뭉게뭉게 하면서 타릭도릭 땡땡땡 하는 어릴 적부터 어, 정말 주, 유년부 극성 어, 성도로 중, 중등부까지 지내다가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러니까 평생 교회에서 내, 내 인생에서 몇 년만 빼놓고, 예, 권찰, 집사, 여성회장, 구역장, 전도사, 부목사, 목사까지 평생 교회의 삶으로 어, 살아왔다고 보시면 돼요. 어, 그래서 굉장히 제가 <clears throat> 고지식해요. 그리고 지금도 아마 평생 수영복도 안 입어봤고요. 짧은 치마를 입어본 적도 없고, 어, 입는 스타일, 유피에스, 유난히 피곤한 스타일이에요. 제가 어, 고지식한, 예, 양반을 주장하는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연단을 많이 시켰고요. 어, 그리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지금도 우리 교회는 뭐 노랑머리를 한다든가 뭐 모자를 쓴다든가, 어, 혹시 여기 쓴 사람 없죠? 시험 들까 봐요. 암 걸린 외에는 모자도 못 쓰게 하고 노랑머리도 못 들게 해요. 굉장히 좀 고지식하고, 이제 무릎이 위에 올라오는 치마를 입으면 교회를 못 들어오게 해요. 문장 가라 가서 옷 갈아입고 와. 어, 안 그러면 딴 데 가. 술집 가라, 술집 가. 나이트클럽 가든지. 어, 이렇게 굉장히 지금도 고지식한데요. 어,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어, 근데 하나님 은혜 가운데 그래서 제가 미국을 갔고요. 미국을 가서, 어, 하나님이, 어, 한국을 도로 가라. 그래서 십팔 년 전에 미국 가서 십팔 년 동안, 어, 순복음교회 집사로 구역장으로 열심히 하다가 이제 목사까지 돼서 사역을 하다가 하나님께서 한국에 가라 해서 한국에 온 지 십팔 년째예요. 음, 그래서 한국에 오자마자 세상 말로 제가 탑으로 떴어요. 아주 유명해졌어요. 그래서, 어, 뭐 그것이 알고 싶다. 혜성처럼 나타난 신현옥 목사. 어, 그녀는 누구인가? 막 이렇게까지 타이틀이 되게 막 했었는데 한 삼 년 만에 굉장히 어려움을 당해서 미국에는 이, 그 사이비 언론, 뭐 사이비라는 게 없어요. 그리고 미국에는 이 교단이, 교단이 없어도 non-denomination, 그러니까 충격파적으로 뭐 이렇게 Christian ministry, 무슨 ministry에서 큰 목사님들이 활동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어, 이단에는, 미국에는 이제 뭐 물론 뭐 안식교도 있고 뭐 이상한 교도 있지만 한국처럼 이렇게 조금만 한국은 다르면 다 이단이라 그러거든요. 방언해도 이단, 환상봐도 이단, 뭐 쓰러져도 이단, 뭐, 뭐 해도 이단, 신경질 나도 이단, 나랑 안 맞아도 이단, 어, 다 옆집에 부흥돼도 이단, 어, 신유 역사가 일어나도 이단. 하여튼 참 세계에서 가장 이단이 많고 말이 많은 게 우리나라하고 또 그, 어, 우리나라는 협의회가 많아요. 그래서 다총제 뭐, 뭐, 뭐 미국에는 그런 게 없어요. 그런 게 없고 미국 교단, 미국 교단에서 목사 안수 받고 미국 목사님 밑에서 열심히 이제 사역을 하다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미국 교단에서 파송을 받아서 이제 한국에 와서 교회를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는 제가 부흥 강사 우리 미국 총회장님을 모시고 오셔가지고 제가 이제 통역을, 그때는 지금 십구 년 동안 영어를 안 해가지고요, 발음도 잊어버리고, 어, 영어가 거의 잊어버린 상태예요. 근데 갑자기 하나님이 저를, 어, 두 달 전부터 필리핀 사역에 보내셔서 지금 막 broken English로 하는데도, 어, 역사가 일어나가지고, 어, 인기가, 어, 저기, 거기 가면요 화장실을 못 가요. 어, 밖에 나가기만 하면 사진 찍자 그래갖고 도망 다녀야 돼요. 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어, 그렇게, 어, 한국에 보내셔가지고, 어, 사역을 막 떠가지고 제가 야, 이제 하나님께서 나를, 어, 이제 세계적인 종으로 쓰시려나 보다. 미국에서 예언했던 것이 돈이 너무 많고 한 손에는 복음, 너를 따를 자가 없을 것이다. 이게 삼십 년 전에 이제 예언 사역을 많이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그 예언이 성취되기까지는 돈이 셀 수 없는 게 있어봐야 세죠. 어, 항상 돈 때문에 고민하게 만들고 걱정하게 만들고, 그 예언이 성취되기까지는 거꾸로 일만 생겨요. 반대 일만 생겨요. 그래서 이 예언 기도를 왜 받느냐? 예언은 창조예요. 창조. 예언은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하며 빛이 있다. 하나님이 창조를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만 할 수 있는 게 예언이에요. 어, 여러분 뭐 누가 뭐, 뭐 내 돌달에 애기 난다 아들 난다 하면 예언이 아니고 점치는 거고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나님이 말을 뱉으시는 게 예언이고, 그 예언하는 목적은 창조가 있기 때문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많은 예언의 말씀을 듣고 나는 순수해가지고, 어, 그 순수한, 어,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을 주시겠지. 사실은 순수한 게 아니고 계산적이었죠. 정욕적이었죠. 그리고 순수성도 물론 있었겠지만 하나님을 통해서 축복받아 보려고, 하나님을 통해서 뭔가를 이뤄보려고, 내가 내 힘으로는 세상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을 힘 등에 업고 내 꿈을 이뤄보고 축복도 받고 쓰임도 받고 천국도 가보려는 마음으로 죽을 힘을 다해서 극성으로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하다 보니 어디를 가도, 어, 제가 탑자리에 가게 되고, 또, 어, 헌금하는데도 일 등, 봉사하는데도 일 등, 전도하는데도 일 등, 기도하는데도 일 등. 하여튼 저는 이 등을 싫어해요. 아! 웃으세요. 웃으면 기쁠 일이 생기신대요. 억지로 웃으세요. 왜냐하면 하나님 부도나지도 않았고 하나님 돌아가시지도 않았고, 여러분 끝나고 망한 건 더욱 아니에요. 오늘 말씀을 들으면 살맛이 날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한국에 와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해서 막 뜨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나는 야, 이제 연단이 끝났고 이제 세계적인 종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들어 쓰시는갑다 하고 생각을 했는데, 한 삼 년쯤 가니까 그때부터 어려운 일이 당하고 막 한국에는 이단 사이비 뭐 이런 기자들이 막, 어, 납치도 당하고 멀미도 맞고 막 때리고 막 기사가 나오고 이런저런 일이 있었는데, 어, 그때 이제 돈만 줬으면 됐는데 저는 기질이 아주 못됐어요. 어, 돈을 왜 주냐?
그래서 절대 안 준다. 그리고 나는 또 자신이 만만해서 내 하나님이 나랑 함께 하는데 저런 것들이 나를 해꾸지를 못할 것이다. 그랬는데 사실은 하나님의 큰 채찍이 임해서 어려운 막 사이비니 이단이 막 신문에 나오고 언론에 나오고 교회가 두 번씩 무너지고 부목, 부목사들이 구십 명이 있었는데 다 도망가 버리고 진짜 사람 열 명도 없이 어, 비닐하우스를 쳐놓고 오백 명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식사 대접을 오 년을 했어요. 열 명도 안 된 사람이. 그때부터 내 인생이 무수리로 변하기 시작해서 지난 십오 년 동안 어, 우리 몇, 지금 몇 달, 한 달까지요. 어, 농사를 만평 지었고요. 어, 근데 그 만평 농사가 여기도 혹시 농사 지어보신 분 알겠지만 한 곳에 땅이 있는 게 아니고요. 강원도 사천오백 평, 대천에 삼천오백 평, 향남에 천오백 평, 뭐 또 화성에 천 평, 수원에 몇 평, 전국에 버려진 땅 아주 산골짜기 농사꾼이 버린 땅은 오죽하겠어요. 경운기를 이, 이 버스 트럭도 못 들어가요. 아주 특수 트럭만 올라가는 강원도 버린 땅을 갖다가 개간을 해가지고 트랙터를 사서 밭을 갈고 들깨 심고, 원래도 거기다 고구마 심고 감자 심고 옥수수 심고 또 무 심고 배추 심어서 그것들을 다 반찬을 해서 만들고, 성도 원래도 배추 삼천 포기 무 두 톤을 어려운 목사님들 다 논아줬어요. 그리고 고구마를 대천에다 팔백 평을 심었는데 얼마나 제가 좋은 일을 많이 했냐면요. 어, 돼지, 산돼지가 다 먹어버렸어요. 손수 제가 일을 엄청 잘해요. 아마 여기 계신 분 저 못 따라올 거예요. 엄청 일도 잘하고 지난 십오 년 동안 하루 열다섯 시간씩 삼백육십오 일 일했습니다. 교회가 두 번 무너지고 그 다음에 저희들이 하나님이 저희들 이민 보낸 곳이 지구를 떠난 화성이었어요. 경기도 화성. 닭장에, 닭장에 닭 축사, 닭사를, 닭을 키우려고 지어놓은 건데요. 이제 아이엠에프가 하고 닭을 못 키운 거예요. 그래서 닭을 못 키우고 사람을 키우려고 우리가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닭장에 우리가 가가지고 비닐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데 칸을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버려지는 것도 어, 거기서 살려니 돈이 없잖아요. 거기는 도시가스도 없죠. 짜장면 배달도 안 오죠. 어, 여러분 감사하세요. 거기 살다가요 여기 오니까 짜장면 배달도 해주죠. 도시가스도 있죠. 야, 완전 촌년이 출세한 기분 아세요 여러분? 어. 자, 화려해 보이지만 산전, 수전, 지하전, 공중전, 우주전, 여, 월남전만 빼놓고 다 겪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렇게 산전수전 겪게 하시면서 농사도 짓죠. 소문도 갑자기 안 좋아졌죠. 성도도 다 떠났죠. 오는, 오는 사람 가는 사람도 없죠. 맡겨진 식구는 있죠. 그래서 닭장에 쫓겨나가지고요. 버려, 그 버려진 땅도 아닌데 거기에 다 이만 평에다가 꽃을 심어놨어 주인이. 그러니까 내가 이 좋은 땅에다 막 장미 무슨 백일홍 다 심어. 아니 땅에다가 왜 저런 쓸데없는 장미랑 백일홍을 심어놨냐고 그 주인이 권사님이라서, 권사님 요만큼 지금 보면 한 세너 평이에요. 요만큼만 주세요. 대파 심어먹게. 그래서 그러세요 목사님. 그래갖고 자고 나면 장미 한 줄 뽑아버리고 장미 한 줄 뽑아버리고 장미 한 줄 뽑아버리고 다 뽑아버려갖고 얼마만큼 뽑았냐면 삼천 평. 나무란 나무 다 없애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자, 나, 나중에 오더니 이만 평이니까 아, 분명히 여기 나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권사님 이거 나무 죽어갖고 우리가 잘라버렸어. 뽑아버렸어. 지금 같으면 그래갖고 그거 다 뽑고 거기다가 고추 심고 도마도 심고, 이거 지금 같으면요 그 백일홍 하나가 막 삼십만 원, 오십만 원 그렇게 비싼 줄 알았으면 백일홍을 뽑아다 팔아먹을 뻔했네요. 그때는요 교회가 무너져갖고 춥고 배고프고 아쉬우니까, 여러분 어려울 땐 꽃이 안 보입니다. 정말 춥고 배고플 때는요 이 여유가 있어야 꽃도 보이고 백일홍도 보이는 거죠. 내 눈에는 이제 먹고 살아야 된다. 그래서 장미꽃을 다 뽑아버리고 백일홍을 다 뽑아버리고 거기다가 고추 심고 도마도 심고 막 뭐 먹을 것만 쪽파 심고 대파 심고 해가지고, 또 거기는 어 시골이잖아요. 거기 옆에 우리 목욕탕이 있었어요. 목욕탕에 손님들이 오니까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 그냥 비닐하우스 쳐놓고 산에 가면은 큰 나무들은 다 뜯어 먼저 가져가 버리고 작은 나무들이 남는데요. 추운 겨울에요. 십이월 달부터 한 이월 달 이제 밖에 요만큼 솥단지를 하나 해놓고요. 우리 식구들 몇 명 남은, 자 우리 나를 따라오라, 내가 멋있는 수련회를 데리고 간다 해가지고 어, 파트 하나에다 김, 어, 라면하고 커피 하나 가지고 가서 어, 그 버려진 나무를 그, 어, 눈을 다 눈 속에서 다 털어가지고요 이십오 톤을 해다가 제가 다 쌌어요. 악바리 독바리. <laughs> 그래가지고 어, 우리 가니까 우리는 목욕탕도 없지요, 방도 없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교회가 무너져갖고 이제 거기로 도피해서 갔으니까 갈 데가 없으니까. 예, 그게 이천팔 년도 좀, 어, 칠, 팔 년, 구 년인가 봐요. 아마 그때 우리 저 선교사님 처음 봐가지고 내가 막 모자 쓰고 몸빼 입고 할머니들을 막 소, 솥에다 물을 떼가면서 할머니들 국을 퍼주고 있으니까, 어머 목사님 뭔 일이야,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너무 화려했던 목사님 어떻게 되긴 어떻게 돼, 사람 돼가는 거지. 할렐루야. 그래가지고 막 부지런히 막 하고 있는데 이제 밤새도록 이제 목욕탕이, 목욕탕을, 임시 목욕탕을, 간이 목욕탕을 하나 만들어 놓고 한 이십 명이 돌아가면서 목욕을 해야 되니까 제가 그 보일러가 없으니까 그 솥, 솥단지 하나 큰 거 걸어놓고 거기다가 산에서 나무에다가 불을 뗐어요. 이천팔 년도, 구 년도 말하는 거예요. 육이오 때 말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음. 그 뜨거운 물을 식구의 모든 목욕할 물을 제가 다 물을 직접 뒤었어요. 그럼 눈도 팡팡 오지요. 요렇게 그냥 뭐 위에다 막 하나 씌워놓고 불을 떼면 밖에는 눈이 팡팡 내리고 물을 뜨거운 물을 때리면서 나는 늘 울어도 눈물로써 못 갚을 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이기적이고 육적이고 교만한 내가 아버지 은혜로 우리 성도들의 모욕물을 새벽 세 시가 되도록 쪼그리고 앉아서 이렇게 감사함으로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물을 데우고 있어요. 아버지, 나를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은혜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무도 모르는 부흥회를 저 혼자 하고 있는데 지금도 나는 그 시간이 나에게 너무나 소중한 시간이었다. 그런 시간을 이, 삼 년을 보냈어요. 거기에서 또 어떤 일이 있는가, 돈을 만들어야 먹고 살고 돈을 만들어야 또 어, 중고 가고 중고 사다가 판매 사다가 또 방 만들고 또 집 만들고 집 만들고 집이 없으니까 방 만들고 교회 만들고 해가지고 거기에서 이 층으로 거의 오백 평을 멋있게 한 오 년을 투자해서 만들었어요. 어, 그리고 다른 사람 볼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우리는 청와대가 부럽지가 않죠. 어? 비닐하우스 쫓겨나서 비닐하우스 닭장에 살다가 우리 손으로 리모델링 했으니까 얼마나 멋있고 아름다워요. 그리고 버려진 거 싼 할머니 할아버지들 식사 대접을 해야 되니까 냉장고가 많이 필요하니까요. 버린 거 싼 거 이걸로 두 줄로 골목에다 쫙 세워놓고 오는 사람마다 투어를 해주는 거예요. 지금 보면 얼마나 창피한 거예요. 사람들 봐, 아유 이거 다 인터내셔널로 이거 뭐 그리 잘, 그때는 우리는 그게 얼마나 부자같이 보이는지, 어? 그, 이거 보시라고 물건 이렇게 먹을 게 이렇게 많이 쌓여 있다고. 그런데 지금은요 진짜 차가 들랑달랑 할 만큼 큰 냉동고 냉장고를 하나님 지, 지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거기에서 그렇게 어렵게 살면서 이제 돈을 벌기 시작했는데 어떻게 돈을 벌었는가, 그 거, 건축을 어떻게 했는가. 거기는요 부지런, 부지런하기만 하면 살아요. 아침에 눈을 뜨면은 봄이면은요 꼬들배기, 미나리, 또 쑥, 뭐 이런 게 지천이잖아요. 냉이. 그럼 산지 직송해가지고 아침부터 새벽에 가서 이것들 갖다가 캐다가 이천 원짜리 이제 비닐봉지에 담으면 이천 원짜리가 제일 힘들어요. 손도 많이 가고 말도 많아요. 싱싱하니 유기농이니 뭐니 그러면 산지 직송 유기농입니다. 그리고 이, 그 이천 원 봉지 봉지 만들어가지고 어, 이렇게 목욕탕에 오는 손님들한테 가서 또 팔고, 그래서 또 한 달 열심히 벌면 한 이백만 원 벌어요. 그럼 그걸 바, 받아가지고 판넬, 중고 판넬을 사서 또 교회를 만들고 또 집을 만들고 또 뭐를 만들고, 또 한여름에는 비가 너무 많이 왔는데 마당에 풀이 이만큼 쌓였어요. 제가 그 비를 다 맞으면서 또 막 주여 나의 정성 나의 생명 드립니다 하면서 눈물을 헉 신세 타령 반 감사한 거 반에 풀을 다 매면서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갖고, 하나님은 그런 방법이 아니어도 얼마든지 우리를 복, 주, 복 주실 수 있었을 텐데 이 시간을 잊어버리지 말고 앞으로도 정말 어려운 환경 속에서 성도들이 헌금하는 거 안 먹고 안 쓰고 정말 피 같은 돈을 할 때 너는 이 물질을 바친 성도들을 위해서 축복 기도하며 가슴으로 빌어주며 이 돈이 헛되지 않, 않도록 이 피값이 드려진 헌금이 헛되지 않도록 돈을 값어치게 써라. 그거 가르치시려고. 그러면서 어려운 어려운 고난 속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제 축복을 받아가지고 어, 돈이 한 푼도 없는데 육 차 경매로 우리 지금, 지금 송탄에 있는 어, 지금 백억도 더 갈 거예요. 육 차 경매를 받아서 칠백 평 성전 아름답게 우리 힘으로 우리가 다 만들어요. 다 지어요. 이것도 우리한테 했으면 좀 싸게 줄 텐데. 아. 그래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열심히 살다 보니까요, 우리는요 경운기 모는 거에서부터 트랙터 하는 거에서부터 버스 운전사에서부터 에어컨 다는 거에서부터 전기 수도 다 배웠어요. 제가 다 가르쳤어요. 가서 배워라. 에어컨 달러 오면은요, 야 빨리 배워. 그래갖고 에어컨 달러 오는 기술자 오면은 가서 리모 데모도 해주면서 다 기술을 다 배워버려갖고 우리 교회 백 개는 될 거예요. 방마다 다 우리 손으로 달았어요. 뭐 천장에도 달고 밑에도 달고 뭐 다 달아요 우리 애들은. 그리고 버스 운전사, 경운기, 트랙터, 밥 가는 거, 뭐 하는 거, 뭐 하는 거, 뭐 다 식구들에게 다 가르쳐. 지도자는 다 할 줄 알아야 된다. 교회 식구들은 다 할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외부에서 사람 불러다가 돈 나가는 일이 없어요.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제 짓고 어 이제 교회를 리모델링까지 어려운 가운데 해서 이제 야 이제 축복받아갖고 잘 되겠구나 했더니 그 화성에 있을 때 어떤 권사님이 헌금을 오천만 원을 리모델링을 헌금, 헌금을 했어요. 그래서 아이가 십사 개월 동안 어, 간질병을 걸려서 십사 개월 동안 저희가 데리고 있으면서 애가 낳았어요. 한 육 개월 만에. 그랬더니 이 권사님이 너무 신나갖고 감사하다고 간질하는 아이를 고쳤으니까 어, 목사님 이 리모델링 교회가 너무 허술하니까 남편이 들어오기 싫다고 리모델링을 하자고 헌금을 오천만 원을 했어요. 이제 그 아이를 잘 봐갖고 리모델링 헌금을 해서 교회 그 닭장을 갖다가 이제 앞뒤로 한 우리는 한 오억 들어갔죠. 그 오천만 원도 플러스가 돼서 리모델링을 멋있게 했는데, 아, 아니 이 미국을 가는데 집회를 가는데 아이를 데리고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못 데리고 간다. 우리 놀러 가는 거 아니다. 디즈니랜드 가는 거 아니고 우리 집회 가는 거니까 이 아이를 못 데리고 간다. 그래서 삐진 거예요. 갔다 오니까 이 주일 동안 교회가 안 나오더라고요. 왜 헌금을 이렇게 많이 냈는데 왜 우리 아들을 데리고 미국에 안 가냐고 삐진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한테는 헌금을 백 원을 드렸든 천 원을 드렸든 오천만 원을 드렸든 절대로 헌금하고 고소하는 거 아닙니다. 헌금해놓고 목사님한테 교회에서 돈 달라 하는 거 아닙니다. 차라리 태어나지 않는 게 축복일 것입니다. 그래서 이 헌금을 돈을 달라 그래갖고 아, 이미 돈을 다 써버렸는데 어떻게 달라 그러냐. 우리 교회 권사님이고 그 교회 리모델링 했잖아요. 내가 뭐 호빵을 사먹은 것도 아니고 찐빵을 사먹은 것도 아니고 교회로 들어갔잖아요. 근데 하여튼 막 이단 연구가들아 짜고 인터넷 띄우고 제가 좀 유명하다고 좋게 아주 유명하다 보니까 방송에 궁금한 이야기 나오고 그래서 교회 축복받은 지 칠 개월 만에 핵폭탄을 또 맞은 거예요. 교회, 교회를 제가 이 년 동안 집회를 안 해버렸어요. 그리고 헌금 시간 없애버렸어요. 그래서 아버지, 난 이런 더러운 돈 안 받습니다. 천 원을 바쳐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는 헌금 받고 고소당해본 적도 처음이고 이 헌금으로 고소당해서 나는 백 퍼센트 이길 줄 알았죠. 왜냐, 내가 그 돈을 뭐 사취를 한 것도 아니고 공금 횡령을 한 것도 아니고 자기가 우리 교회 헌금위원이고 자기도 자기 아버지한테 바쳤지 내 아버지만 됩니까? 자기 아버지도 되지. 그래요 안 그래요 권사님? 맞죠? 절대 헌금하고 고소하는 거 아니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이 기적인가? 큰 거를 바라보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얼마든지 능력 주시는 하나님께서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부하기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고 때로는 우리에게 고난의 길을 허락하시는 것은 우리의 마음의 그릇을 넓히며 하나님의 깊은 뜻을 깨달아 어떤 환경 속에서도 그 환경 속에서도 넉넉히 믿음으로 이기라고, 넉넉히 믿음으로 승리하라고, 넉넉히 어떤 환경 속에서도 신앙 마음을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장성한 믿음을 주시려고 저와 여러분에게 때로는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어떤 환경 속에 계시든지 간에 하나님께서는 뜻이 계셔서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그 환경을 통해서 무언가를 깨달으시라고 무언가를 얻게 하시려고 지금 어려운 환경에 혹 이해가 안 되는 환경에 여러분을 두셨을지라도 전능하신 사랑의 하나님을 믿음으로 믿으신다면 반드시 지난날의 그 거친 돌이 디딤돌이 될 것이며 그 환경을 통해서 어마어마한 미래의 디딤돌이 되고 축복으로 바꿔주실 것이니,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고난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오늘의 고난은 장차 올 그 정금 돈하고 세상하고 바꿀 수 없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지금 어떤 환경 속에 계시든지 그 환경을 받아들이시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그 환경을 피하려 하지 마시고 그 환경 속에서도 믿음으로 뚫고 나오는 법을 배우십시오. 뚫고 나오는 법을 기도하십시오. 그럼 반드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께서 그 환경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시고, 내가 아파봐야, 내가 없어봐야, 내가 짓밟혀봐야, 내가 고난을 당해봐야 우는 자들과 함께 울 수 있고 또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자들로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을 이런 모양 저런 모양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제 삶을 보니까 그 하루하루 삶이 키를 받은 거예요.
이게 한국에는 너무 배가 불러갖고 안 통하는데요. 필리핀에 가서 간증을 하니까요, 마음문이 다 열리는 거예요. 이렇게 닭장에도 살아봤다, 전기불도 꺼져봤다, 남편 없이 아이랑 혼자도 살아봤다, 정말로 수도꼭지에 물이 안 나올 때도 있었고, 정말 신라면을 먹지 못하고 김치찌개가 먹고 싶어서 울어볼 적도 많았다. 근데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지 않아서, 나를 미워서 내가 어, 나를 어, 고난 고생을 시키려고 그 길을 허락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아파봐야, 배가 고파봐야, 내가 그 삶을 살아봐야 그들을 이해하고 품고 섬길 수 있게, 동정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울 수 있는 자가 되라고 하나님은 나를 그 길을 통과시켰었다. 위대하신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그 키가요, 필리핀에 맥혀 들어가는 거예요. 필리핀에 내 삶이 하루하루 삶을 간증을 하니까 다 울고 난리가 나고, 아, 저렇게 멋있게 보이는 목사님, 저렇게 화려하게 보이는 목사님도 삶이 그랬구나, 나, 나보다 더 어려웠었구나, 나처럼 살았구나, 정말 가난했구나, 정말 고난을 받았구나, 정말 밑바닥의 삶을 사셨구나, 아, 우리도 소망이 있다. 아, 하나님이 쓰시면 그 밑바닥 속에 우리를 계속 버려두시는 것이 아니라 때가 되면 갚아주시는 하나님, 갚아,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 축복해 주신 하나님, 반드시 또 반드시 갚아주신다. 할렐루야. 이 소망의 하나님을 자랑하고 이 소망의 하나님을 소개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힘을 내시고 한국이 어려워지고 뭐가 어쩌고저쩌고 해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근심하지 마십시오. 우리 아버지가 살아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주무십니까? 우리 하나님이 택하신 여러분을 결코 어려운 환경 가운데 계속 두지 않을 것이며, 가난과 저주와 질병과 고통이 아무리 세상의 경기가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아무리 김정은이 핵폭탄으로 우리를 위협한다 협박한다 할지라도 그 핵폭탄보다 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아버지시기에 걱정하지 마세요. 근심하지 마세요. 하나님과 함께 평안하세요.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자유하세요. 왜? 그 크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또 반드시 세상 끝날 때까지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요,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것이요, 우리의 필요를 공급하실 것이요, 절대로 가난과 저주와 질병과 고통과 핵폭탄이 그 어떤 것도 그 무엇도 여러분과 우리 사이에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한 틈타지 못할 것이니 안심하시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자유함을 누리시고 평안하시고, 아무리 비록 이 배에 풍랑이 쳐들어오고 물이 배에 쳐들어온다 할지라도 주님과 함께 주무실 수 있는 믿음의 여유를, 여유를 누리실 수 있는 복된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살다 보면 우리 배에, 우리 인생에 주님과 함께 하지만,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지만, 아, 내 생각에는 아무 잘못을 한 것 같지 않지만 순종함에도 불구하고 배에 풍랑이 올 수 있습니다. 배에 바닷물이 찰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주님이 주무시고 계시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잖아요. 이 주님과 함께하는 한 이 배는 절대로 풍랑 때문에 뭐 박살날 일도 없을 것이며 파괴될 일도 부서질 일도 없을 것이며 침몰될 일이 영원히 또 영원히 없을 것이니, 할렐루야! 이럴 때 박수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영원히 침몰될 일이 없을 것이니 환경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풍랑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환난과 어려움과 고난을 무서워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또 반드시 주님과 함께 이 풍랑을 통하여 이 풍랑 인연하여서 더 빨리 갑니다. 할렐루야! 이 풍랑과 환난과 역경과 고난을 통하여 아버지께 더 빨리 가게 될 것이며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님을 더 향하고 하늘의 소망을 두게 될 것이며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승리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소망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오늘도 감사하며 기뻐하며 적은 일에 즐거워하며 마음을 믿음을 지켜 위대한 역사에 주님과 함께하며 그 하나님을 힘입어 순간순간 승리하고 풍랑을 인하여 더 빨리 아버지께 가는 복된 여러분 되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은혜를 주시고 감사합니다.